안녕, 난 프란체스카, 뱀파이어지. 우리 뱀파이어들은 멸종위기에 몰려 뿔뿔이 흩어지게 됐고 앙드레 대교주님이 정해준 안전가옥을 찾아 떠나게 됐었지. 피해 제국이 돌아오는 그날까지 조용히 인간 세상에 숨어 살아가야 해. 5명의 보통 가족으로 위장한 우리 뱀파이어들은 무사히 루마니아 제국으로 귀환할 수 있을까?
すみません。東京へ行くためにはどうすればいいですか？
뭐라카노? 일본 사람인갑네.
귀에 들리는 구수한 사투리, 나는 그때 알았지. 우리가 안전가옥이 있는 일본이 아니라 대한민국으로 왔다는 것을. 난감한 상황에 어떻게 해야 할지 집안의 큰 어르신께 이 상황을 말씀드리기로 했어.
왕고모님, 문제가 생겼습니다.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엘사와 달리 왕고모님은 내 이야기를 듣기 위해 문을 한 번에 열어주셨어.
저희가 배를 잘못 탄 것
오케이, 바이.
알겠습니다. 피할 곳을 찾아보겠습니다.
아, 간 떨어지는 줄 알았네. 분노한 왕고모님의 다그침으로 우리는 잠시 쉴 곳을 찾기로 했어. 그러던 중 낙엽을 이불 삼아 누워있던 한 남자를 만나게 됐지.
도쿄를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대답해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 자리를 피하려고 하는데 나를 잡는 알 수 없는 이끌림. 결국 나는 뱀파이어가 해서는 안 될 일을 저지르고 말았지.
사람을 물다니, 사람을 물다니! 도대체 정신이 있는 거냐?
죄송합니다.
너가 도대체 머리가 있는 아이니?
뭐라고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될지. 올라가서 따끈하게 식사라도 한 끼.
거참 소란스럽구나. 닥치지 못할까?
숨이 금방이라도 꼴딱 넘어갈 것 같은 그 남자를 내가 뱀파이어로 만들어버려 화가 난 왕고모님께 꾸중을 듣고 있던 중 눈치 없이 끼어든 그 남자의 행동에 더 화가 난 왕고모님은 관을 박차고 일어나셨어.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오랜만에 관 밖으로 나오신 왕고모님은 예전과 다르게 많이 작아지셨더라고. 일어나서 남자의 외모를 한 번 더 확인한 왕고모님은 나를 더 심하게 타박하셨어.
물려면 제대로 된 것을 물 것이지. 하필 저런 덜 떨어져 보이는 것을. 어차피 되돌이킬 수 없는 일. 일어나라, 사륙의 자손, 피의 아들이여!
너 지금 나한테 그런 거냐? 난 게 버릇없이 반말을 진짜.
너도 이제 뱀파이어가 됐으니 나에게 예의를 갖춰라!
죄송해요, 왕고모님. 제 미적 감각이 좀 남달라요.
피다!
너도 이제 우리 뱀파이어 일족이 되었으니 우리와 한 배를 타게 되었다.
무슨 소리야? 말도 안 돼. 뱀파이어? 뱀파이어는 무슨 뱀파이어?
그렇게 우리는 두일이라는 그 남자의 집으로 가게 되었어.
이게 집의 모든 것이야? 어, 후져.
아, 왜? 아늑하고 좋은데.
왕고모님, 아무리 위급한 상황이라도 이런 돼지우리 같은 데선 살 수 없어요.
이씨, 다 필요 없어. 뱀파이어 따위로 살고 싶지 않아. 깨끗이 인간으로 죽겠어.
갑자기 두일은 커튼이 쳐진 창가 곁으로 다가가더니 아, 안 돼! 그것만은! 안 돼! 아! 뻥이야. 그의 원맨쇼를 보고 있자니 웃음이 나더라. 대체 언제적 레퍼토리야?
말도 안 돼. 그 별기들은 태양빛을 쬐면 녹아버리잖아.
누가 그랬대?
TV나 영화 같은 데서 보면.
암튼 TV가 애들 다 망쳐놓는다니까. 우리가 아이스크림이냐? 왜 녹아? 쟤 썬탄한 것 좀 봐.
죽이지?
미치겠네. 그럼 십자가는?
기분은 좀 안 좋지.
마늘은?
마늘 없이 삼겹살을 어떻게 먹어?
아, 그럼 그 별기랑 인간이랑 다른 게 뭐야?
그건 우리만의 비밀. 그 후 우린 정통 귀족 가문 출신인 내 격에 맞는 집을 보러 갔어.
니들 돈 됐다 마는가 보다. 이 정도면 엄청 비쌀 텐데.
우리가 돈이 어딨어? 우리 돈 한 푼도 없어. 너 살던 집 빼고 저금해놓은 거 털어서 사야 돼.
미쳤어? 지금 사는 집 그거 215만 원이야.
저금해놓은 거 없어?
저금은 얼어 죽을 카드빚 맞기도 숨차다.
네 인생도 저렴하다.
어떠세요? 사장님, 마음에 드시죠?
여보, 난 마음에 들어요.
여보?
아빠, 오빠도 마음에 든대.
오빠?
형부, 저도 괜찮은 것 같아요.
형부?
여보, 나도 이 집 괜찮은 것 같은데?
두일이가 영혼까지 끌어모아 얻은 집에서 우리는 공생, 아니 기생하게 됐지.
자, 오늘 반상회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얼결에 동네 반상회에 참석하게 되었어.
아니 저기 저 오랜만에 멤버들도 다 모였는데 어때? 좋지, 좋지. 좋지. 아이고 내가 그럴 줄 알고 준비해뒀지. 자, 멤버 좋고 분위기 좋고. 자,
아수라 팔발타. 그곳에서 만난 내 데스티니.
장수 만나봐.
첫 만남부터 강력한 색으로 나의 시선을 홀리고 손에 딱 잡히는 사이즈로 내 마음을 사로잡은 그것. 늦바람이 무섭다고 그때부터였어. 내가 타짜의 꿈을 꾸기 시작한 게.
이 강렬한 색채, 역동적인 화풍, 르네상스풍도 아닌 것이, 바로크풍도 아닌 것이, 이런 아름다운 그림이 이 세상에 존재했단 말인가?
아싸! 좋아 좋아 죽었어. 다들 동작 그만. 아, 일단 고도리의 청단에 사광에 피가 둘, 넷, 여덟, 12, 14, 17점에 21점에 총 26점. 지원하면 5,200원. 저기 무엇이냐? 깜장 드레스는 피박이니까 10,400원. 아니 왜 그래? 그만 칠 거야? 그래도 돈은 주고 가야지.
기다려, 돈 가져올게.
나는 무이자 무담보로 4천만 땡겨받을 수 있는 곳을 찾아갔어.
왜?
저기, 내가 이번 판만 잘 되면 원금의 2배로 얹어서 갚을게.
뭐?
그러니까.
돈 내놔.
갑자기 내가 돈이 어딨어?
네가 없으면 쟤한테 있겠지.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이게 무슨 짓이야? 어?
두일이는 고스톱에 재미 들린 나를 막기엔 역부족이었어.
아, 뭐야 그거?
아, 찾았다. 한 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이거면 됐어.
안 돼! 그건 내 전재산이야. 나 그걸로 월급날까지 버텨야 된단 말이야.
나.
죽어도 못 나.
그래?
좋아, 주먹구구식으로 빌린 거니까 주먹으로 이자 먼저 줄게.
이제 판돈도 다 떨어진 것 같은데 그만 치자.
그러자고.
아, 나 집에 갈래.
근데 개평 없어?
어. 아유 저기 여기 있어. 아, 됐지?
베팅할 때는 인생을 걸어야지.
어.
잠깐! 이걸로 한 번 더.
아, 가만 보니까 이놈의 내가 그냥 뒤끝이 아주 더럽네 그냥. 밤샐 작정이야?
못할 것도 없지.
미쳤어?
약간.
화투, 말이 참 예뻐요. 꽃을 가지고 하는 싸움. 원금까지 회수하고 양손 가득 두둑하게 집으로 돌아왔어. 고스톱과의 짜릿한 첫 만남 후 그 손맛을 잊을 수 없더라고.
자, 그럼 이것으로 오늘 반상회는 마치겠습니다. 박수 쳐.
자자, 그럼 이제 돌려야지. 판 깔리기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아니, 왜 그러고 앉아있어? 깜장 드레스? 무슨 할 말이라도 있어?
오늘은 안 돌려?
아, 우리 이제 고스톱 안 하기로 했어.
그 좋은 걸 왜 안 해?
아유, 돈 몇 푼 때문에 괜히 이웃 간에 의상하고 여러모로 안 좋더라고. 그래서 십자수나 꽃꽂이 같이 우아한 취미생활로 바꿨어.
그림 감상만큼이나 우아한 취미생활이 어디 있다고. 고스톱은 내 인생의 전부였는데 촉촉했던 피광, 먹는 재미가 쏠쏠했던 똥광. 안녕. 혼자 하는 사랑이 이렇게 아프다니. 나의 슬픔이 날로 깊어져만 가고 있을 때쯤 두일이 내 곁으로 다가왔어.
자, 받아.
돈은 왜?
이 돈 가져가서 실컷 쳐.
지금 나 놀려? 같이 칠 상대가 없다니까.
너처럼 고스톱 못 쳐서 환장한 사람들이 줄을 서 있어. 고스톱 중에 고스톱, 고스톱의 지존이라는 맞고를 질릴 때까지 치고 또 칠 수 있어. 내 생각엔 그곳에 가면 잃어버린 네 행복을 찾을 수 있을 거야. 그곳엔 너의 행복이 있을 거야.
나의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그곳은 어딜까? 그곳에서 나의 손모가지는 멀쩡할 수 있을까? MBC 안녕 프란체스카. 지금 BTV에서 확인해!